호킨스로 갑니다. 도전! 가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실행에 또 옮기시면 안 됩니다. 림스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드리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제가 말로만 드린 겁니다. 제가 지금 분에 못 이겨서 이걸 안 쳤단 말이야? 호킨스 루인을 또 부숴줄 수 있을까? 다음 내려. 아, 근데 방금 그 맥을 팽을 잡을 거 그랬나 그냥? 여기 있다. medikit들이 있으니까 그치? 넘어가서 이러면 힐 낭비시켰고 여긴 잡을 수 있죠 제가? 잘하는데? 맞을 줄 알았어 이건 솔직히. 아, 내린다고 이것도 그냥? 좀 귀찮은데 이러면? 매그가 좀 귀찮게 하네요. 아, 어디까지 간 거야? 음? 너 여기 이런 거 전문이니? 환자 내리기 전문꾼인가 봄? 아, 환자를 몇 개나 내린 거야 도대체? 발전기 스피드가 역시 빠릅니다. 그래서 호킨스 할 때 항상 두 개 돌아가고 시작하네. 좋지 않아요? 탓! 환자 안전하게 내리는 게 제일 좋지, 종구 상대로. 돼지퍽이 내가 또 있으니까 돼지 애드온이. 됐고 가고 또 1stack이요. 일단 2stack으로 가자고. 사주고. 진작 이렇게 메고도 잡았어야 되는데 팽도 사주고. 럴러바이랑 슬슬 쌓여서 불토를 깰 거야. 노리개도 되고. 팽 치료를 했네요. 불토다 이거. 안 깬다?
일단 여기서 돼지만 모셔놓을게. 팽 됐고, 잡아도 될 듯? 이 정도면은? 됐고, 됐고. 놀이개를 못 깼으니까 1, 2, 3, 4, 5. 또 힐해줬어요. 럴러바이가 있는데 힐을 잘하는구만. 그지? 빨리 멀리 가야 돼. 그래야지 호프 3stack이 터짐. 아, 좀만 빨리 구하지. 그래도 호프 3stack이 쌓였으니까 그거면 됐습니다. 일단 이러면 이 사람은 한 방이죠. 됐고, 이제 시작이요. 얘들아, 불토 왜 안 깼냐? 진작에 깨지. 럴러바이랑 다 맞는데 지금 이제. 됐고, 미션이 여러분들 올킬 미션이 아닙니다. 호프 5stack, 펜티멘토 5stack 미션이에요. 힐 안 하는 게 나을걸. 당분간 친구들 좀 바쁨. 자, 이러면은 이 사람 막걸리죠. 됐고, 너 이거 빼려고 아주 고생 많이 하네, 그치? 아, 근데 이거 잡으면은, 아, 근데 놀이개 깨져가지고 이 사람 또 별로긴 한데. 다른 사람 한 번 더 걸어야 되거든. 그러면 미카엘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긴 한데 이 사람 죽으면 깨지잖아, 그치? 해봐. 토템 다섯 개인 거 보이지 지금? 한 개 불토 꺼져서 딴 사람 한번 걸어야 돼. 미카엘라 한번 걸어야 되거든. 미카엘라게 바라자고. 럴러바이 때문에 힐을 못하는 거예요. 이제 5stack이 차서. 스킬 체크가 안 떠서 그런 거라고 이게. 토템 찾는 거 같은데. 호프 5stack이 먼저 쌓이겠다. 데드하드. 아니, 호프 5stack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들아, 불토를 왜 안 까는 거야 도대체? 이게 미카엘라 것 같은데요. 이게 미카엘라 무조건 잡아야 되구나 한번. 미카엘라한테 찾았어 일단. 아, 추격음 좀 떠라.
아우, 드디어 떴네. 됐고. 얘들아, 불토 좀 깨줘 빨리. 내가 따라가 주잖아 이렇게. 됐고. 아유, 이걸 다 돌아. 내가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군요. 이걸 안 내리고 여기로 바로 간다고? 야, 럴러바이 5stack인 채로 돌리는 것도 신기하네, 그치 나는? 2. 아, 이걸 안 구할까봐. 4 5 6. 아니 여러분들 럴러바이랑 호프가 5stack이 됐어요 지금. 말이 됨? <laughs> 이게 아니 럴러바이 5stack 좀 깨라고 얘들아. 불토 깨면 되잖아. 아니 럴러바이 5stack인데 어떻게 돌리려고 하는 거임? 구조야 구조. 와, 호프 안 쌓임. 노리겐 터졌으니까 됐지. 내가 좀 있어야겠는데? 친구들 한 명 눕혀놓고 좀 있어야겠다, 그치? 불토 좀 깨줘야 되는데 친구들이. 야, 이 상태에서 발전기 돌리는 게 더 신기한데? 항출을 제조. <laughs> 난 이 상태에서 발전기 돌리는 게 더 신기한데? 저 위에 돌리러 간 거야, 럴러바이 있는 채로. 아, 토템을 깨면 죽는 병에 걸렸나? 이거 왜 돌아가는 거 아니야? 불안해 죽겠네 이걸. 진정한 근성이다 이게, 그지? 와, 이걸 근성으로 이렇게 미카엘 하겠죠? 컷! 컷! 아, 이거 벽에 걸려서 추격 안 뜨는 게 말이 됨? 아우, 드디어 뜨네. 이게 말이 되는 그건가? 여러분들 호프랑 노리개랑 럴러바이 왜 안 깨는 줄 아시는 분? <laughs> 아니 나는 이걸 모르겠어. 아니 직처하고 싶은데 미션이 여러분 펜티멘토 5stack인데 이게 직처합니까 그냥? 아, 하긴 호프 5stack이 쉬운 건 아니야. 그래, 애들이 토템을 깔라고 돌아댕길 거란 말이지 이렇게.
조금 지켜봐 줄까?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5개를 다 깰, 다 절대 안 까겠지, 애들이? 그치, 5개 다를 절대 안 깔 거야. 불토가 5개나 있는데. 구하면 구했지, 그치? 와, 이거를 나는 뭔지 모르겠네. 심지어 데드하드랑도 잘함. 그치? 이 사람도 데드하드인가요? 얘들아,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팬티 안 하겠습니다. 펜티멘토 안 하겠습니다. 오, 형님 반가워요. <laughs> 그냥 박살 내드림. 다음. 좀 괜찮았나요? 아이, 축하드립니다. 와, 미카엘라 상습범 봐라 저거. 너가 안 보일 거라 생각하는 거야? 누워있어. 좀 이따 갈게. 오케이? 미카엘라 어디 갔어? 어디로 뺐나요? 여기 있다. 소리 나는데 여기서? 위엔가? 어, 방금 소리 났잖아. 캐비넷인가? 아, 깜짝이야. 캐비넷이네. 내려! 적당히 해, 어? 다음. 아니, 토템 좀 부수라고, 얘들아. 야, 이 호킨스 나온 게 좀 오버였다. 이거 그냥 야외맵 놨어야 되는데, 오토헤븐 이런데. 아니, 이게 여러분들 펜티멘트 5stack만큼 귀한 호프 5stack이 이게 럴러바이 5stack이 마지막 아무무? 아니, 이거 호프 3즉 가게는 왜 나오는 거야 도대체? 이게 호킨스인가? 이 사람 맵같이 생겼네. 여기 맵의 구조물 같음. 다음. 얘들아, 억울함 없지? 아무무 컷! <laughs> 아, 여유가 너무 있네. 음? 그치, 호프 4즉도 됐을 거야. 내가 아까 팽민을 살려줬으면. <laughs> 팽민 미안하다. 오케이. 아예 됐습니다. 응. 가자. 맵은 끝내주기 좋네요. 토템 부수기 좋은 맵이다 얘들아, 그지?
토템 까기 좋은 맵이야. 아, 너 과자칼 맞는 거 같은데 이거? 내려. 죽어. 노리개 싸우러 가. 들어. 안 부식은 못 부시게, 안 부식은 못 빼기게 해줄게. 걸고 노리개 1stack, 그리고 롤러바이 1stack. 첫걸 스피드가 나쁘지 않아. 이렇게만 하면은 충분하지, 그치? 돌리다 뺀 건가 이거? 불토가 3개가 있어야죠 정상이죠? 조이는 적당히 돌려 얘들아. 와, 좀 내가 오버했다 이거는. 하나 돌아갔고요. 케이트 좀 잘하네? 기분이 안 좋군. 근데 이거는 얘가 한마디 때려줘야지. 스프 모으기까지 내릴 거지. 이 사람 잘하네. 스프도 모으고 마부인데 그치? 아, 마부가 아니잖아. 그냥 스프를 모은 거네. 열받게 하는군. 아, 불토를 왜 안 깨는 거죠? 한 개 깼다 드디어. 깼고 잡으러 갑니다. 드디어 한 개 깼어. 호프가 깨졌죠. 호프가. 이 사람 잘하네 확실히. 방금 좀 뭐였냐 저거 여러분들? 방금 좀 이상하게 가지 않았나요? 아, 방금 뭐였어? 걸고 럴러바이 귀찮으니까 깰 거라고. 일단은 불토를 토템 펜티멘토를 5개 확실하게 맵을 깔고 가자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라인 일단 뭉치게 해주고. 요거 한 개 깼잖아 지금? 뒤에 2개 깨졌어. 5개가 깨져야 된다고. 노리개 스택 깨주겠지? 나를 위해서 럴러바이도 깨짐 이제 이거 누르겠다. 이건가요?
아니 왜 뽑는데 얘들아? 뭐가 문제야? 뭐하니 너희들? 어? 뭐 했어요? 뭐하니? 응? 뭐지? 케이트가 저렇게 잘해줬는데 발전기도 안 돌리고 뭐한 건지 모르겠네. 드와이트가 뽑은 건 괜찮지 뭐. 드와이트가 불토 부서지지 않을까? 나 불토 한 개. 불토 한 개, 한 개. 또 불토 두 개. 불토 깨줘 얘들아. 여기다 걸면 깨주겠지? 그치? 여기 걸면 뒤에 오다가 볼 거야. 뒤에 불토가 보이니까 이러면 이 사람 놀이개도 한 개 또 생겼고, 그치? 지금 현재 토템 하얀색 보이죠? 하나, 둘, 세 개. 케이트 스프 입막 해주고 됐고. 이 사람 안 잡습니다. 잡아도 될 것 같아. 이 사람 잘해가지고. 그치? 너무 안 구하는 거 아닐까 얘들아? 까주고. 스킬을 많이 드네요. 이제 판자 없지롱. 이 사람이 제일 잘하니까 이 사람 보내도 될 듯? 이 사람 막걸리에요. 이 사람 놀이개가 있는지 모르겠네. 그럼 드와이트까지 걸어야 되거든 한번? 매그나? 이 사람 놀이개가 깨지나 보자고. 저기 끝에 불토한 게 있지. 이거랑 두 개 중에 한 개 이 사람 놀이개일 수도 있어. 기억이 안 나요. 저 끝에가 저 사람 놀이개였네. 놀이개를 안 깼었네. 내가 안 걸었던 게 누굽니까 지금? 미카엘라 걸었고 매그 걸지 않았나요? 드와이트를 찾아야겠네. 그치? 드와이트 찾아서 토템을 까게 하자고. 찾았다. 보시니까 잡기 쉬울 거라고. 보시니까 놀이개를 잘 깨주지 않을까? 그리고 사발전기라서 할만합니다. 그리고 이게 보시 이게 좋아. 상황은 너무 유리하죠. 불토 한 개 남았어. 최고야 이러면은. 이 사람만 걸면은 이제 놀이개 완전하다고 오지? 됐고.
보시 잘해. 됐고. 이 사람 놀이개만 잘. 저기다 하면 되겠죠. 저기가 놀이개니까. 아니네. 2, 1, 2, 3. 어? 놀이개 지금 완성됐네. 펜티멘토 완성됐네, 여러분들. 순회공음 하면 된다, 여러분들. 은신고 시작하자고. 하얀색 5개 보이죠? 바로 보여드림. 시작합니다. 1. 가드 중간에 안 부수면 다 돌릴 수 있습니다. 그죠? 2. 중간에만 안 부서지면 됨. 3. 왼쪽부터 할게요. 4. 지금 안 부수면 너희 못 부순다 이제 영원히. 보시 부수는 거 아니야? 펜티멘토 5stack 컷! 얘들아 죽을 준비해라. 펜티멘토 5stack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여러분들? 못 부숩니다. 친구들이 이제 막혀요 이렇게. 보기 힘든 광경이지 진귀한 광경이지 못 이깁니다. 가자. 발전기 1stack, 발전기 느려지고 치료하는 거 느려지고 출구 여는 거 느려지고 지렁이 스피드 느려지고 네 가지일 거예요 이렇게. 발전기 스피드는 처음에 1stack 느려지는 거랑 똑같은데 그게 굉장히 은근히 신경이 쓰여요. 토템을 부수고 싶어도 못 부숩니다. 5stack 이어서. 돌리나? 드와이트? 겁나 느려요. 다 30%까지지 그치? 죽고 싶어. 야, 잘 돈다 그래도. 완벽하진 않구만. 절망적이지 얘들아. 5stack 되면은 그냥 친구들 못 이긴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4. 게다가 4발전기잖아 지금. 절대 못 이기죠. 얘들아 죽고 싶나? 못 부숴 토템을. 그리고 5stack의 무서운 점은 친구들이 불토를 디버프를 해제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일단 발동하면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킬러가 개구로 나가지 않는 이상. 팬티 없어도 못 이기는데 펜티멘트 있으면 지옥이지 그냥. 돌리는데 한 세월 걸림? 엑조디아 엑조디아.
힐 하는데도 한 세월이에요. 스텔스밖에 답이 없다 얘들아. 야, 근데 보신데 살리러 온다잉, 그치? 돼지 맞은 거 같지? 약간 개인전 시작인 느낌? 오. <laughs> 낑겼구나. 낑겼어. 무섭지? 어? 낑겼지? 두렵지? 매그 숨어라. 사발전기 펜티멘토 5stack? 이건 절망적이죠 여러분들. 감히 말씀드립니다. 올킬이라고. 돌릴 수 있는 게 아까 저기밖에 없음. 저기 앞에 저기 저거 앞에 누가 한 명 뛰네요. 매그가 힐 실패했고. 매그 어리가 좋아. 한번 끊어주고. 의리가 좋은데? 응? 의리가 좋아 둘이? 어? 이걸? 잘 벗어났군. 매그 서마스. 칭찬해주도록 하지. 헷갈리지? <laughs> 아, 여러분들 여유가 있잖아. 아, 갈고리 걸 데가 없어. 6, 7, 8, 9. 어우, 못 걸 뻔. 얘들아 그만 포기해라 이제 좀. 어잉? 보시 힐도 하고 아주 여유가 있네요. 보시네 이거. 아우. 야, 봇 동선 봐라. 매일 똑같은 동선. <laughs> 여러분들 봇 아쉽게 됐어. 뒤를 보면 어쩔 건데. 와우 와우. 봇이 자일이 있으니까 힐을 하게 하고 힐이 느리단 말이야 어차피. 이때 미카엘라 매그 힐하는 걸.
잡는 게 좀 더 이로워 보입니다. 와, 미카엘라 힐했어 결국에? 힐 어디서 하는겨? 그지? 이 사람 메그 여기다. 여기서 힐했구만. 다 여기 있구만. 당첨이요. 자르도 시드니 반갑습니다. 들어가겠죠? 고생했습니다. <laughs> 아, 얘들아, 힐도 느리잖아. 펜티멘토 때문에 힐하기 싫잖아. 친구들은 지금 절망을 경험 중입니다. 다음 짝집 가면은 드와이트 있을 거고요. 미카엘라만 잘 찾으면 되겠군요. 어디야? 오, 눈먼 투사라서 돼지 효과가 있거든. 아무리 그래도 심증이 좋아. 그치? 사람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심리전을? 적당히 좀 합시다. 아니 왜 안 막혀? 아니 무슨 인코스를 손해를 보질 않네 이 사람은. 이게 보세 실력인가? 그럼 뭐 도망갈 데가 없는데 이제. 바색? 이게 보신가? 미카엘라가 자해를 했었어야 되는데 못했네요. 찾아보자고. 올킬까지 한번. 여길 돌렸었었네. 뒤로 갔겠지 무서우니까. 내가 개구싸움을 질까 여러분들? 내가 생각해보니까 왜 지프를 하는 거야? 나같이 강자 림스가? 그냥 개구싸움하고 출구싸움 내가 이기잖아. 어차피 펜티멘토 5stack인데 뭘 두려워해? 펜티멘토 5stack의 남자가 뭘 두려워하는 거지 지금? 저 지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남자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립니다. 사발전기 올킬각이 나왔는데 펜티멘토를 이렇게? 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무엇도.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는 남자. 개구싸움까지 이기는 모습 제가 직접 보여드립니다. 가자. 도전! 캐리.
되는 판이잖아. <laughs> 되는 판이잖아. 예? 소원대로 해주지. Adiós. 소원대로 해주지. 여러분들, 절망만 남은 디스토피아 펜티멘토 오스텍이었습니다. 싹.
미션 성공.
공물 안 태웠습니다. 사이사님, 보이십니까? 어제 척키가 나와서 제가 못 보여드렸었죠. 하지만 오늘 그 이상의 멋진 장면이 나와서.